아시다시피 박근혜 정부 때는 거의 탈북민들이 매달 사백여 명 전후 달로 그 정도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은 아마 그런 소식을 크게 접해보지를 못한 것 같아요. 거의 우리 탈북민이 우리 한국으로 왔다, 북한 주민이 왔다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왔다 하더라도 어, 강제 북송이란 이름으로 다시 북한에 보내는 어, 정말 법을 제대로 지켰는지 이것도 한번 짚어, 짚어볼 일이다 이래 생각하고, 우리가 문재인 정부 오 년간 탈북민 현황 공개, 그리고 지난번 판문점에서 두 명의 강제 북송 사건의 개요, 이것도 재조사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어, 통일부 산하 남북 하나재단 예산을 삭감한 이유에 대해서도 좀 알아 짚어봐야 되겠다. 인도적 송환시설이라고 통일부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용한 인원이나 명단, 처리 현황도 제대로 우리가 공개를 해야 되겠다. 이러한 것을 감안해서 우리는 지난주에 통일부의 정보 공개 요청을 이미 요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자료가 나오면 계속 어, 현 정부의 통일부의, 통일부와 자료를 수집해서 우리가 앞으로 이러한 강제 북송에 대해서는 앞으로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어, 철저한 우리가 준비를 해나가고자 하는 게 우리 남북 함께 국민연합입니다.
탈북 청년 강제 북송 진상 규명을 하고 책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하라. 기자회견문. 이천십구 년 칠월 삼십일일 서울에서 탈북민 한성옥과 여섯 살 아들 김동진이 굶어 죽은 채 발견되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칠일 동해상으로 탈북한 청년 두 명을 판문점을 통해 강제 북송하고 말았다. 문재인 정부는 북한 김정은의 비위를 거스르지 않기 위해 탈북민을 사지로 몰아넣고 말았다. 이동년, 주일영, 김태희, 김충성, 성현모, 정창옥, 전지영, 이새롬, 전마리아 그리고 긍정의 힘 학생들, 탈북민들이 인권유린에 분노한 국민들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오일 광화문 정부 청사 앞에서 죽음의 단식을, 단식투쟁을 시작했고 단식투쟁은 릴레이로 이어져 백여일 동안 계속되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칠일 통일부 서정배 인도협력국장이 정부 청사 앞에서 단식 중이던 활동가에게 편안하게 사는 탈북민들을 부추겨 반정부 활동을 계속하면 좋지 않을 것이라는 협박성 발언을 하였고, 그에 대한 대항으로 전화 녹취하였던 내용에 의하면 이천십팔 년 이백여 척, 이천십구 년은 백오십팔 척의 북한 선박이 동해안으로 넘어왔다고 하였다. 이는 외교부 장관 청문회에서 정의용이 우리 군이 해상에서 북한 선박을 밀어내게 했다라고 하는 사실과 연결된다. 즉 문재인 정부는 해상으로 탈북하는 탈북민들을 보호하기는커녕 북한 정권에 잘 보이기 위해 목숨을 걸고 탈북한 북한 동포들을 인신매매를 일삼는 범죄 집단에 넘기고 만 것이다. 특히 강제북송당한 청년 두 명은 북한 지역을 끌, 끌려다니며 탈북해서 남한에 가봤자 다시 북한으로 되돌려진, 되돌려 보내진다며 김정은 정권의 선전도구로 악용되었고 다수의 탈북민들이 증언하고 있다. 정의용은 국회 청문회에서 이 일간이나 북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엔엘엘 근처에서 떠돌며 엔엘엘을 넘으려 시도하다가 결국 우리 해군에 납포되어 북으로 넘겨졌던 일로 치부해버렸다. 문재인 정부는 김정은 한 명만을 위한 거대 감옥국가 북한을 목숨 걸고 탈출한 북한 동포들을 엔엘엘을 침범한 범죄자로 몰아 북한 정권에 넘기는 북한의 충성스러운 사냥개가 아니고 무엇이란 말인가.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의문, 의문점을 갖는다. 우리 군이 해상에서 북한 선박을 밀어내게 했다는 정의용 장관 발언을 근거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 있었던 일본과의 영해상 분쟁을 살펴보면 그 중심에 북한 선박이 있었음을 알 수 있다. 한국과 일본은 마치 북한 선박을 서로 구조 또는 나포하기 위해 대치한 것으로 보인다. 한국과 일본은 서로 저고도 위협비행 문제를 놓고 자국의 주장이 옳다고 대립하고 있다. 이제 우리는 어느 정부의 발표가 옳은가가 아니라 이 문제가 어느 지역에서 일어나 일인가에 중점을 두겠다. 첫째, 북한 어선이 어떻게 대한민국과, 대한민국과 일본의 공동 어로구역까지 내려와 표류했는가. 둘째, 이들은 혹시 탈북을 결심했지만 한국으로 갈 경우 다시 강제 북송당한다는 두려움에 일본을 향해 도망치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셋째, 얼마나 중대한 상황이기에 한국은 중무장한 삼천팔백팔십오 톤급 구축함인 광개토 대왕함, 대왕함과 오천 톤급 경비함을 동시에 보내 국제적 문제를 일으켰는가.
이는 통일부 서정배 인도협력국장 녹취에서 이천십팔 년 이백여 척, 이천십구 년 백오십팔 척의 북한 선박이 엔엔엘을 넘어왔다고 말한 점으로 비춰볼 때 이들 중 국내에 입국한 사례가 단 한 명도 없음은 정의용 외, 외교부 장관의 밀어내기 증언이 우리 군과 해군과 탈북자들을 밀어내거나 북으로 인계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합리적 의심을 갖게 한다.
더군다나 우리 군이 인도 협력 차원에서 조난 선박을 구조하기 위해 레이더를 켰다면 그것은 조난 선박의 신호를 받아 움직인 것이 아니라 다른 첩보를 받아 일본으로 도망치는 선박을 쫓으려 레이더를 켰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또한 일본 측 주장 중에는 우리의 추론과 같은 주장이 실려 있음을 볼 때 이 추론이 사실이라면 문재인 정부와 군 행위는 북한 주민이자 대한민국 국민인 탈북자들을 사지로 던져버린 범죄 행위가 아닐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칠일 뉴데일리, 펜앤마이크, 강철한 티비 등은 동서한 군부대 내에서 통일부 예산 팔억 사천만 원을 들여 인도 협력적 탈북민 송환시설을 설치 운영하고 있다고 보도를 했는데, 대한민국 해상을 통해 귀순한 탈북민을 국내로 송환시키지 않고 군부대에 일시 수용했다가 북한으로 강제 북송했다는 반증이고, 이는 문재인 정부가 헌법과 북한 이탈 주민 지원법을 위반하고 북한 괴뢰 정부와 협력한 증거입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까지 없었던 인도적 송환 업무 지원 기금이 이천십팔 년부터 통일부 예산에 올라 있고 매년 팔억 사천만 원이 집행되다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삼억 사천만 원으로 삭감된 이유는 탈북민들을 임시로 감시할 인도적 송환 관련 시설이 완공되었기에 국회에 보고된 예산 자료가 그 증거라고 합니다. 문재인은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세계가 지켜보는 평양 늘라도 경기장에서 나는 남쪽 대통령으로서 김정은 국무위원장께 아낌없는 찬사와 박수를 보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것은 북한을 향한 굴종이고 목숨으로 지킨 호국 영령들과 살아있는 영웅들에 대한 치욕입니다. 문재인에게 인도협력이란 김정은 괴뢰 정권에게 충성하는 인도협력이었고, 북한 인권이란 김정은과 백두혈통의 영구 집권을 위한 인권이었습니다. 이에 남북함께 국민연합은 다음 내용을 촉구하겠습니다. 하나, 문재인 정부 오 년간 탈북민 현황을 즉시 공개하라. 둘, 판문점 탈북 청년 두 명 강제 북송 사건을 즉각 재조사하라.
셋, 강제 북송 관련자를 즉각 처벌하라. 넷, 통일부 남북 하나재단 예산을 삭감한 이유를 즉시 밝혀라. 다섯, 우리 군이 해상에서 북한 선박을 밀어내기 한 정황을 즉시 공개하라. 여섯, 김정은 암살에 실패한 북한 구민, 군인들이 한국이 체포해 북에 넘겼다는 일본 주장에 대해 즉시 해명하라. 일곱, 정부는 인도적 송환 시설을 이용한 인원 및 명단과 처리 현황을 즉시 공개하라. 여덟, 윤석열 정부는 탈북민을 보호하는 모든 정책을 강화하라. 마지막으로 아홉, 남북 함께 국민연합은 이미 정보 공개 요청을 통일부에 제출했습니다. 신속한 답변을 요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육일 남북 함께 국민연합이었습니다.